저기 커비, 우리가 캠핑 갔을 때 너무 그가 너무 그리웠다. 그때 우리 술래잡기 하면서 놀았는데. 그래 맞아. 내동짱님이 음 뭐더라, 뭘 찍는 동안 나는 너랑 같이 재밌게 놀았지. 음 그럼 우리 술래잡기 하고 갈까? 그래 좋아. 그럼 나 잡아라. 음 뭐야, 어디로 간 거야? 반다나 웨들디 어디 있는 거야? 반다나 웨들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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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서 올라가서 에이 에이 뭐야, 간다. 어? 마침 여기 보드가 있네? 마침 보드 이걸로 타고. 어, 또 어디 있는 거야? 어? 어, 어? 잡았다. 아, 진짜. 너. 자, 간다. 커비. 훅. 뭐야? 아, 빠른 놈 같으니. 축축축축축축축축. 어? 뭐야? 어? 아. 음, 그래, 그래. 니, 니가 이겼어. 그래, 우리 이제 그만하자. 재밌었으니까. 그래. 가자, 이제. 어, 같이 가, 커비.